안녕하세요. 강화 천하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강화군 길상면 온수리에 있는 밭이 딸린 구옥 한 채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 매매 대상 구옥은 바로 이 주택이 되겠고요. 현재 이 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남서향의 아주 위치 좋은 곳에 위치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아, 이제 이와 같이 밭과 아, 주택 합해서 약 사백십 평 정도 됩니다. 아, 면적도 어, 상당히 크고 어, 위치도 좋은 아, 그런 어, 토지와 주택이 되겠습니다. 아, 추후에 이 주택, 아, 이 주택을 멸실하고 어, 상가를 지어도 굉장히 위치가 좋습니다. 아, 바로 이 차선에서 들어오는 대문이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집도 어, 현재 쓸만하고 괜찮습니다. 아, 어디 누수나 이런 것 된 것도 없이 예, 벌써 십여 년 이상 아, 이 주택에서 어, 살고 계시는데 예, 따뜻하고 불편함이 없는 어, 좋은 주택이라고 합니다. 남서향으로서 어, 해도 잘 들고 어, 위치가 좋아서 어, 접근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온수 시내에 걸어서 약 오 분 거리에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 어, 바로 나가면은 밭이고 어, 과수원식으로 이렇게 유실수를 많이 심어서 감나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좋고요. 이건 안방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이 되겠고요. 이 주택은 현재 방이 두 개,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다 넓습니다. 화장실도 굉장히 넓고 방 두 개가 다 큽니다. 그리고 큰 장점은 다용도실이 길게 기역자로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도 다용실, 다용도실이 되겠고요. 예, 여기도 또 어, 다용도실이고 뒤에도 다용도실이고 어, 창고 형식으로 어, 굉장히 큽니다. 아, 이런 부분들이 예, 그냥 생활하기는 상당히 좋은 예, 그런 주택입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다용도실이 별도로 어, 있습니다. 있고, 음, 여기는 또 여기 다용도실에 있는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아, 여러모로 쓸모가 있고 이쪽 뒤쪽으로 나가면 바로 밭이고요. 또 하우스도 별도로 있는 에, 그런 아, 구옥주택이 되겠습니다. 아, 굉장히 여기서 그냥 어, 부모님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 노후 보내기에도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소일거리도 많고 어, 밭이 커서 어, 농사짓기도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현재 예, 보이는 여기, 여기가 바로 이 차선 버스 국도입니다. 아, 바로 국도에서 들어오는 이렇게 큰 대문이 돼 있고, 어, 그래서 어, 접근성 굉장히 좋습니다. 상가를 지어도 바로 여기서 이렇게 이 차선에서 들어올 수가 있겠고요. 아, 또 이쪽이 이제 밭이 되겠는데, 밭도 약 이백 평 정도로 굉장히 크고 뒤에도 약 이백 평 정도의 밭이 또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토지의 대지, 밭 다 합해서 약 백십 평 정도 되는 그런 주택입니다. 현재 이 주택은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가스 난방 취사를 다 하고 있는 아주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그래서 추후에 뭐를 하든지 상가를 짓든지 빌라나 또 여러가지 뭐 상가, 원룸 건물 짓든지 다 도시가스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점이 큰 장점입니다. 여기에 이제 이렇게 저온저장고 또 비닐하우스, 여기에 또 넓은 밭이 이백 평 정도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백 평 정도 되는 밭이 되겠습니다. 밭 모양도 좋고 <clears throat> 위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 삼랑산을 바라보고 또 여기가 온수 시내입니다. 시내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도보로 걸어서 오 분 거리에 병원, 약국, 마트 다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위치입니다. 이 차선에 붙어서 어, 차량 통행하기도 좋고 어, 상가 건물을 지어도 바로 이 차선에 붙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영업상 좋은 장점이 되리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매매 대상 밭은 바로 이렇게 밭이 되겠습니다. 사각형으로 모양도 좋고 이백 평 정도 됩니다. 굉장히 여기도 뒤에도 이렇게 넓은 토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면적 사백십 평입니다. 사백십 평에 건물 약 이십여 평 되는 구옥이 있습니다. 방이 두 칸, 화장실이 두 개, 넓은 다용도실이 있고 거실이 있는 남서향의 구옥주택이 있고, 어, 토지가 약 사백 평이 되는 넓은 토지를 갖고 있는, 밭을 갖고 소유하고 있는 그런 어, 토지를 포함한 구옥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분들이 이렇게 하우스도 이렇게 해서 어, 겨울에 채소를 갖고서 먹고 하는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고추도 말리고 또 각종 채소라든지 이런 거 손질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저온 저당고, 어, 고구마라든지 각종 것들 놓고 쓰고 있는 저온 저장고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감나무라든지 각종 유실수들이 예, 수십 그루 숨어져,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예, 닭장도 또 만들어서, 어, 닭이나 이런 걸 가축을 키우고 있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 아, 또 하나의 장점은 여기에 들어오는, 어, 뒤에 도로가 또 이렇게 이 차선에서 연결된 도로가 이렇게, 예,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상수도 들어가 있고 다 도로로, 어, 쓰는 국도입니다. 그래서, 어, 앞에 전면에 이 차선이 붙어 있고 이렇게 뒤로도, 예, 이렇게, 예, 마을 들어가는 도로가 이렇게, 예, 붙어 있어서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이 땅이 기니까. 아, 그래서, 어, 이렇게 양쪽으로 이쪽으로도 출입할 수 있고 이 뒤로도 이렇게 출입해서, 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아, 토지 경계는 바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에 밭까지 해서 주택 전부 다, 아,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앞에도 출입할 수가 있고 뒤에, 뒤로, 어, 마을 도로 들어와서, 어, 붙어 있기 때문에 이 땅하고 접해 있기 때문에, 예, 쓸 수가 있어서, 어, 통행하기에 굉장히 좋고 접근성도 좋습니다. 어, 현재 매매 대상, 어, 주택과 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택은 여기에 이렇게 앉혀 있, 앉아 있고요. 토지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이 차선, 예, 아까 국도고요. 그리고 아까 여기 대문이 여기 있었습니다. 대문이 여기 있고 뒤에 뒤에 에, 그 마을 들어가는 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도 이렇게 도로가 있어서 이 땅에 붙어 있고 앞에도 이렇게 이 차선 국도에 접해 있고, 뭐 추후에 상가 건물을 짓고 뒤에 주차장을 해도 되고, 어, 다양하게 주차장은 뭐 일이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이 들어가면은, 어, 상가 건물 여기다 짓고, 예, 주차장 이렇게 해서 이 뒤로 들어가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룸이라든지 빌라라든지, 예, 다 지을 수 있는, 예, 그런 땅입니다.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서향 방향입니다. 그래서 방향도 좋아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예, 그런 곳입니다.
아, 강화군 길상면 온수리에 위치한 에, 구옥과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토지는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자연 취락지구는 건폐율도 높고 어, 층수도 올릴 수가 있고 또 여러가지 다양하게 에, 용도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에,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면적은 사백십 평입니다. 건폐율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입니다. 원래 자연 녹지 지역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인데 예, 자연 취락지구로 변경이 됨으로 인해서 육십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아, 일반 예, 이 종 추가 일, 이 종 주거지역에 같은 건폐율입니다. 그래서 건폐율도 좋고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사 층 이하의 건물을 지을 수가 있고요. 예, 현재 주택 구억이 있고 이십여 평 이상 되는 면적이 되겠고요. 방이 두 개, 거실 있고 화장실 두 개, 예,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현재 도시가스가 들어와서 사용하고 있고요. 마트, 병원, 약국, 시장 도보로 약 오 분에서 십 분 거리 이내 다 있습니다. 예, 굉장히 예, 생활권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선 국도에도 접해 있고 뒤에 마을 들어가는 마을 도로에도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이쪽으로 통행 가능하고 이쪽으로도 통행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외포리와 석모도 가는 길목에 있는 그런 주택과 토지입니다. 차량 통행량도 상당히 많고 여러 가지 주변에 펜션이나 카페들도 많이 있고 음식점도 많습니다. 굉장히 상가 건물 지켜도 큰 장점이 있는 토지입니다. 아, 용도는 상가 건물, 카페, 음식점, 빌라, 원룸 건물 등 요양원 등 다 가능합니다. 다 가능하고요. 건폐율이 좋아서 건물도 굉장히 크게 지을 수 있습니다. 여기 뭐 몇백 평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좋은 토지입니다. 아, 이번에 급매매가로 사억 삼천만 원의 거래 매매가를 내놨습니다. 아, 평당 가격이 약 백만 원 조금 상회합니다. 아, 이렇게 좋은 토지가 이 가격이면은 백만 원대면은 굉장히 좋은 가격입니다. 이번에 급매매를 내놨기 때문에 아마 곧 매매가 이루어지리라고 보여집니다. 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 아, 많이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현장 안내해 드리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은행 융자는 매매가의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가능합니다. 잘하면 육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아, 이 주택과 토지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전화번호 전화 주시면은 현장 안내해 드리고 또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